날마다 주님과 함께 악한 길에서 떠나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은 역대하 7장 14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많은 것을 깨달으며 은혜가 되기 바랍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 맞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법을 쫓아야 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킵니다. 우리는 우리 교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정한 하나님의 법을 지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라 하면서도 바로 악한 일을 얼마나 합니까? 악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을 않는 것도 악합니다. 그리고 내가 바로 하나님을 도전하는 것도 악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것도 악합니다. 이런 수없는 악한 길에 서 있음을 깊이 깊이 깨닫는다면 나는 이 악에서 죽음을 면치 못하겠구나 하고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우리는 그 엄청난 악한 길의 멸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눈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악한 길에서 떠나서 이제 스스로 악한 길에 가지 않는다. 다시는 돌아서지 않는다. 다시는 악에 빠지지 않는다. 겸비하고 뜨겁게 하나님께 악한 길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기도해서 벗어나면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에게 보일 텐데 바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이시옵소서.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관심 가지고 쳐다보게 하고 하나님이 나를 돕는 얼굴로 보게 하고 하나님이 내 앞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하늘에서 듣고 그 악한 길에 행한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을 고치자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의 땅을 고치고 여러분의 가정의 땅을 고치고 여러분의 정말로 교회의 땅을 고치고, 그리고 우리 민족의 한국교회의 땅을 고치고, 우리 민족의 땅을 고쳐서 하나님의 얼굴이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한국교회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면서 죄를 사하시고 완벽하게 고쳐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는 악한 자에게 끌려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약속된 복을 누리며 사는 축복된 한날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